시니어들에게 치명적인 위험 RSV 감염 필수 예방 수칙 5가지. 감기라고 가볍게 넘기면 큰일 납니다. 특히 60세 이상 시니어에게 RSV는 폐렴이나 호흡곤란으로 번질 수 있는 무서운 바이러스예요. 오늘은 RSV로부터 나를 지키는 5가지 수칙을 알려드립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째, 손 씻기 생활화. 외출 후, 식사 전, 기침 재채기 후에는 30초 이상 손 씻기를 생활화하세요. 둘째, 사람 많은 곳 피하기. 밀폐된 공간은 RSV 확산의 온상입니다. 셋째, 마스크 착용하기. 감염자와 접촉할 때 병원 방문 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세요. 넷째, 면역력 관리. 운동, 수면, 균형 잡힌 식사로 면역을 지키세요. 다섯째, 예방접종을 확인하세요. 최근 승인된 RSV 백신은 의사와 상담 후 접종하세요. RSV는 예방이 최선입니다. 작은 습관 하나가 내 건강, 나아가 가족의 안전을 지켜줍니다. 올겨울 RSV가 두렵지 않게 건강하게 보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입니다.